우리가 흔히 치매 예방을 위해 하는 고스톱, 기억훈련 게임 등도 이런 인지능력 강화 훈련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. 또 이 외에도 성남 고령 친화 종합체험관에 있는 치매 예방 특화 프로그램 해피테이블도 있습니다. 해피테이블은 사 인이 함께 진행할 수 있는 터치 테이블로 인지 능력 향상에 전문적인 게임을 제공하고 효과적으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기계가 부드럽게 돌아가도록 기름을 치는 것처럼 머리가 굳지 않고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두뇌 운동이 필수입니다. 모두들 꾸준한 인지능력 향상으로 치매를 예방하세요.